광산. 아, 광산 쉬워 보이는데 컴퓨터가 못하면 힘들어요. 컴퓨터가 못하면. 그다음에 컴퓨터가 잘해줘야 되는데 아이디만 봐도 컴퓨터인지 사람인지 알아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한 두 명, 세 명인데 하여튼 시작은 빨리 가네요. 케이브이가 케이브이 원이 컴퓨터가 아니어야 되는데 이 컴퓨터네 이 녀석. 보자마자 보자마자 머리 돌리는 거야. 전진을 안 해. 또 어떻게 말을 안 들어요. 가야 되는데 포탑 돌리고 있네. 지금 가지 않고. 아, 여기서 여기서 쪼고 있나. 뭐하지 컴퓨터. 가자 컴퓨터야 좀. 여기서 공격이 안 되잖아. 여기서 이러고 있어. 가야지 더. 하여튼 인공지능이 장애물을 감지 못하고 적이 있는 걸로 판단해서 계속 쪼고 있더라고요. 가야 되는데 다시 되면 멈춰서 좋아요. 벌써 죽었네. 얘를 데려가야 되는데 하지도 않고 여기서 쪼고 있네 이 녀석. 왼쪽은 포기하고 오른쪽만 가야 되네요. 또 쪼온다 이 녀석. 가야 되는데. 가자. 여기서 머리 돌리지 말고 이 녀석아. 아, 이 녀석 여기서 머리를 돌리고 있네. 가야 되는데. 후진까지 하겠네 이따가. 여기서 이러고 있네. 아, 진짜. 나는 컴퓨터 포기해야 되겠어. 이제 포기하고 가야 돼. 답이 없다. 우리 지금 다 죽고 있어요. 가야 되는데. 지금도 늦었는데. 아이, 티원 헤비 진짜 씨.
멋지게 맞췄습니다.
얘, 얘, 얘를 좀 처리하죠. 아이, 아이 밀리고 있네. 티원 헤비. 컴퓨터 저기서 케이브이 원 저기서 노네. 티원 헤비 진짜 신경 쓰이네. 이더라도 잡아야 되겠다.
표적 처리 확인.
아이, 티원 헤비 어떻게 처리하지? 아유, 우리 컴퓨터 씨. 아니, 컴퓨터 케이브이 원이 구축보다 뒤에 있다니 말이 되나요? 진짜. 어이, 피해, 피해야 되겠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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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되겠다. 아우, 진짜.
아, 이거 도탄 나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반동 실패.
아, 죽게. 아, 좀 도와줘야 되는데. 에이, 케이브이 원 진짜, 씨. 저기서 이 미친. 아이, 저 컴퓨터 진짜 모르겠네. 케이브이 원이 꼭 라인 앞에 오지 않으면 죽더라고요. 라인 앞에 와야 되는데. 어우, 이, 한 대만 맞아라. 아, 얘도.
공격 성공.
아, 큰일 났다, 밀렸다. 까지. 어우.
흠집도 안 났습니다.
아니, 케이브이 원 뭐해, 여기 컴퓨터 올라와. 어쩔 수 없이 라인을 내려야 되겠어요. 여기 컴퓨터 이 녀석을 끌고 가야 되는데 계속 이러고 있네, 여기서. 어, 티타임, 티타임. 빠르네. 쟤네들은 사람 같네요. 올라왔다, 올라왔다. 컴퓨터 올라왔다. 얘를 어떻게든 이용해야 돼요. 네 명. 아, 얘, 얘 가겠다.
좋았어.
아, 또 오래 독일차. 움직임이 날렵한 걸 보니까 이 친구 사람이네요. 줘야 되는데. 아, 이 독일 전차 얘 때리면 되는데. 아, 이 녀석 사람이네 진짜. 어우, 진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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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뭐야? 아니, 뭐지? 장애물이 맞았나? 아, 장애물이 하나 하나를 써먹나? 이거를, 아, 아,
조종수 부상.
아니, 장애물이 포탄 하나 잡아먹는 건가요? 장애물 뭐 리어카 정도 뚫을 줄 알았는데 리어카에서 그냥 날아가 버리네요. 오이, 어우, 진짜
관통입니다.
안 통입니다. 즐-, 즐겁지가 않은데 위험한데 통입니다. 다시. 아, 그렇지. 사람인 것 같, 엉덩이를 보여주는 거 보니까 사람인 것 같진 않은데 쟤는 컴퓨터 같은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엉덩이를 돌리는 거 보니까 컴퓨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적 하나는 왜 안 오고 있는 거지? 다른 독일 전차 왜 안 오는 거야? 오씨, 막혔다. 아, 올라나? 오씨, thank you. 어디 있지, 이 녀석? 컴퓨터에서는 벌써 왔을 텐데 컴퓨터 아닌가? 있는 거야, 이 녀석. 잠깐 생각을 해보자. 에서 오고 있나? 여기도 없고. 있는 거지. 체력 반밖에 없는데. 어디 있지? 어씨, 여기 있다. 뭐야 이 녀석. 왜 이래? 아, 컴퓨터를 밀어도 힘드네. 밀어도 힘들어.